이제 사람들의 기대는 매매 수급 지수가 조금 상승하고 있으니까 좀 살아나지 않을까 이런 기대감을 갖지만 여전히 이제 100 이하에서 뭐 80대를 보이는 거는 뭐 일반적인 형태의 모습이라고 볼 수 있고 아직은 화력이 약하다. 기준이 될 수 있는 미국에서 이제 이 금리를 바라보는 모습이 지금의 상황이 충분히 감당 가능하다. 금리 인하를 이제 기대했던 분들은 한 6개월만 버티면 되겠지, 1년만 버티면 되겠지 이렇게 생각을 했었지만 이제 그렇지 않은 상황이라는 거죠. 총선 이후에는 어떻게 보면 여지껏 이연시켰던 상황들이 본격화되면서 더 가격이 조정되는 그런 시장을 맞이하지 않을까.
일타 강사와 함께하는 경제일타법. 오늘은요, 우리가 부동산을 보는 눈을 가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분입니다. 박은정 감정평가사님이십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유튜브에서 리얼아이 박감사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박은정 감정평가사입니다. 안녕하세요.
저희가 만난 게 벌써 두 번째인데 첫 번째 때 엄청 반응이 좋았어요.
아, 그랬나요?
네.
<laughs> 다행이네요.
부동산에 대한 얘기를 정말 잘해주셔가지고 오늘도 기대하고 첫 번째 질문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집값이 바닥을 찍었나 싶었는데 또 아파트값이 좀 오름세예요. 이러다 보니까 집값 바닥론이 이제 고개를 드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요. 진짜 반등이라고 봐도 되는 신호일지 궁금합니다.
최근에 이제 부동산 시장이 반등한다고 이야기하는 근거로 많이 이제 나오는 게 기사화된 것들을 보면 이제 KB부동산의 선도 아파트 지수가 상승을 했다. 그리고 이제 일부 지역에서 신고가 경신하는 이제 거래가 이루어졌다. 이런 내용들을 이제 기초해서 다시 이제 시장이 좋아지는 게 아니냐 이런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이런 현상은 기본적으로 이제 가격이 좀 많이 과거 고점 대비해서 좀 많이 조정이 된 지역들이 있고 그런 지역에서 이제 초급매 상태의 저가 매물이 소화되는 과정 이러면서 실거래가 이어지니까 실거래가 이루어지는 걸 바탕해서 아, 이 가격이 뭐 가장 낮은 수준이다. 그래서 조금 호가를 올려도 팔 수 있지 않을까 이런 기대감들이 좀 반영되면서 시장의 호가가 과거에 이제 거래가 아예 없었던 시기보다는 조금 상승한 형태. 가격을 조사하는 데 있어서는 중개업소에 이제 문의를 해가지고 조사를 하는데 기본적으로 이제 호가를 기준해서 조사되는 가격이기 때문에 수치적으로 이제 그런 부분이 좀 상승했다라고 나타날 수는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기본적인 수요가 사실은 아직까지 바탕이 되기 어려운 상황이기 때문에 일부 수요가 유입되고 거래가 일부 이루어진 것만으로 과연 정말 시장이 다시 반등할 수 있을까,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저는 좀 회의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신생아 대출이라는 게 올해 이제 1월 초에 시작이 됐고 이제 이 부분이 거의 대환 대출의 용도로 사용이 됐어요. 그래서 전세 자금을 대출받는다든가 아니면 기존에 사용했던 대출의 금리보다는 금리 조건이 좋은 상황, 그래서 이 대출을 활용할 수 있는 이 경우에는 이제 그걸 갈아타는 형태로 대출을 활용하는 이런 모습이었다면, 또 일부 이제 이 조건에 해당되시는 분들, 또 금리가 생각보다 조금 이제 변동성이 낮아지고 그리고 향후 이제 금리가 내려갈 거다라고 기대하시는 분들, 그러면서 이제 가격이 좀 많이 조정된 지역에 일부 수요가 유입이 되고, 또 이제 가격이 조정됐다라는 거는 이제 전세가와 매매가의 갭이 좀 줄어들었다는 걸 의미하고, 그런 측면에서 이제 시장을 굉장히 긍정적으로 바라보시는 분들, 이런 분들 갭 투자의 형태로 좀 일부 유입되는 모습이 있지만, 전반적인 시장의 반등이 일어나려면 이런 어떤 거래가 이루어지고 난 다음에 후속적으로 연속적인 거래, 그러니까 갈아타기라든가 기존의 주택을 갖고 있는 분들이 이제 또 그 주택을 처분하고 새로운 주택으로 유입되는 이런 전반적인 세대별로 전반적인 현상이 이루어져야 되는데, 그런 어떤 수요를 불러일으키기에는 아직 시장이 한계를 보이고 있는 이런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매매 수급 지수도 이제 6주 연속으로 이제 살아났다는 기사가 나오던데요. 데이터나 뭐 지표로 봤을 때 집값은 그럼 어느 정도 수준이라고 봐야 할까요?
일단 매매 수급 지수라는 거는 이제 시장에 이제 100을 기준으로 합니다. 수치적으로는 100을 기준으로 했을 때 시장에 매도자가 많으냐 매수자가 많으냐의 정도를 가지고 매도자가 더 많은 시장 같은 경우는 100 이하의 수치를 보이고요. 그러니까 매수자가 더 많은 시장, 누구도 이제 계속해서 살려고 하는 시장, 이런 경우에는 이제 100에서 200까지의 분포를 보입니다. 그래서 영끌이 한참이던 시기에 거의 뭐 200 가까이 올라가는 이 정도로 이제 사람들이 정말 시장에서 지금이 아니면 집을 살 수 없다, 이런 정도의 불안감, 이래서 이렇게 많이 이제 참여하려고 했던 그런 수치가 나왔었는데, 현재는 이제 100 이하예요. 80대에서 움직이고 있고, 가장 저점을 보였을 때가 60대 후반이었는데 그때보다는 일부 이제 가격이 많이 조정이 됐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그런 분들 입장에서는 지금은 조금 시장에 관심을 가져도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으로 이제 기존의 수치보다는 좀 올라간 형태로 나타나고는 있지만 현실적으로 매물이 적체되는 현상이 벌어지고 있고, 이 실질적으로 시장을 뭐 관심을 가질 수는 있지만 실제 거래로 이어질 정도로 실수요적으로 지금 참여하는 시장은 아니다 보니까 여전히 100 이하의 수치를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사람들의 기대는 이제 시장이 살아날 거다라는 기대가 매매 수급 지수가 조금 상승하고 있으니까 좀 살아나지 않을까 이런 기대감을 갖지만, 여전히 이제 100 이하에서 뭐 80대를 보이는 거는 <laughs> 뭐 일반적인 형태의 모습이라고 볼 수 있고, 이게 뭐 시장이 정말 이제 다시 좋아질 수 있을 거다 이런 기대감을 가지기에는 좀 아직은 화력이 약하다 이런 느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 이제 데이터적으로 볼 수 있는 게 이제 PIR이라는 지수를 많이 활용을 하는데, 이게 이제 소득 대비해서 주택 가격의 지수를 비중을 의미를 하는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굉장히 PIR이 높아요. PIR이 높은 나라들을 생각을 해보면 좀 후진국 형태 이런 경우에 많이 발생을 합니다.
음.
빈부격차가 심하고 주택 가격 자체가 빈곤층이 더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나라 같은 경우는 그 소득 대비해서는 당연히 닿을 수 있는 가격이 아니기 때문에 뭐 가나나 뭐 시리아 이런 나라들 같은 경우 뭐 80에서 90까지 뭐 이런 수치를 보이고 있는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제 이미 이제 선진국의 초입에 있는 단계, 또 그 선진국이라고 이제 이야기하기 시작한 지 몇 년 됐잖아요.
음. 어. 음.
이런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어떤 우리와 비교할 수 있는 나라의 어떤 PIR의 수치에 비해서는 과도하게 높은 형태를 보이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음. 음.
PIR이 그러면 어느 정도 수준이냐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뭐 영국이나 미국이나 뭐 일본이나 이런 나라들 같은 경우는 10 이하의 수치를 보이고 있는데, 우리나라는 뭐 평균적으로 15, 그리고 이 통계에 따라서 이 수치가 굉장히 차이가 커요.
음. 네.
그렇지만 뭐 넘베오나 이런 수치를 보면 우리나라는 뭐 26, 서울 같은 경우 뭐 이런 정도 수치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과도한 형태다.
음. 음.
그리고 이 이면에는 또 부채의 비율, 그러니까 PIR이라는 수치와 부채의 비율을 봤을 때 다른 선진국보다는 거의 2배 수준의 모습을 보이고 있다. 그만큼 좀 거품이 심한 상태이기 때문에 여전히 어떤 소득 대비해서는 가격이 높은 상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대부분의 시장에 참여하는 사람들이 결국은 돈이 있어야 집을 구입을 할 수 있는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 자산의 구성을 보면 7대 3 또는 8대 2 정도의 비중으로 부동산 자산이 차지하고 있는 포션이 커요.
음.
즉 이 얘기는 시장에서 이 부동산을 처분하지 않으면 다시 수요로 들어오기 힘든 구조를 의미합니다.
음.
그래서 이번에 이제 자산에 대한 이제 조사를 하잖아요. 통계청에서 나온 자료를 보면 이제 아파트 가격이 떨어지고 집값이 떨어지는 상황이 되다 보니까 순자산의 규모가 줄어드는 모습으로 나타났어요.
음.
즉 평가되는 어떤 가격의 낮아짐에 따라서 자기의 자산이 그만큼 축소되는 형태.
음.
그리고 이게 이제 시장에서 원활하게 그럼 축소된 가격에서라도 원활하게 환가될 수 있다라면 좀 시장이 또 활성화될 수 있겠지만 아직은 그렇지 않은 상태다. 그렇기 때문에 여전히 어떤 사람들의 소득 수준이나 우리가 소비할 수 있는 어떤 그런 환경 조건을 놓고 봤을 때는 여전히 높은 수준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네.
총선 이후 이제 집값이 궁금해요. 뭐 빠질 것이다 이런 시각이 많은데 뭐 하반기 전망 어떻게 보시는지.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제 총선까지 이제 치르고 나면 뭔가 시장이 크게 달라질 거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음.
근데 뭐 오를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긍정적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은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크고 또 지금 가격이 조정이 이루어졌으니까 이제 다시 오르지 않을까 이런 기대감을 가지고 계시고요.
음. 음. 음.
더 총선 이후에 더 하락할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현재의 상황이 달라진 게 없기 때문에 이 상황에 대해서 그렇지만 어떤 판단이나 정책적으로 실질적으로 어떤 정리의 단계를 본격화하지 않은 시점이기 때문에 이게 이제 총선 이후에 본격화되면 더 가격이 조정될 것이다 이렇게 보시는 건데, 저는 후자 쪽의 의견을 더 무게를 두고 싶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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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첫 번째는 이제 부채 부분이 뭐 해결된 게 없죠.
음.
가계부채 같은 경우는 뭐 지금 1,900조가 넘어가는 규모로 이제 추산되고 있고, 여기에는 이제 전세보증금이라는 민간 사금융 이 부분도 빠져 있고, 또 가계와 동일시되는 자영업자의 대출 규모도 빠져 있는 수치인데도 불구하고 GDP 대비해서 100% 수준의 가계부채를 짊어지고 있는 상황, 이 상황은 달라진 게 하나도 없어요. 오히려 또 정책적으로 좀 어떤 부동산 경기의 활성화를 위해서 대출을 좀 풀어주고 뭐 이런 부분들 때문에 오히려 한계 상황의 가계부채를 더 이제 크게 늘리는 이런 시간을 겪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뭐 달라진 게 없고 오히려 더 심각해진 상황이다. 또 그렇다면 어떤 기업적인 부분에 있어서 부채 문제가 해결됐느냐. 지금 PF 시장의 부실 문제가 아직 해결된 게 없잖아요. PF 시장의 부실 문제가 해결이 되려면 사업 자체가 잘 진행될 수 있는 구조, 즉 부동산 경기가 활성화된다든가 아니면 사업을 끌어가는 그 시간 동안 빌려 쓰는 돈의 비용이 좀 줄어드는 것, 즉 금리가 인하된다든가 아니면 인플레이션이 잦아들어서 들어가는 실질적으로 소요되는 비용이 줄어들어서 사업 구조 자체가 개선될 수 있는가, 이런 부분들이 달라진 게 하나도 없고 오히려 더 악화되고 있는 상황이고, 시중에 돈이 없기 때문에 이 상황을 끌어가신 분들은 오히려 빚이 더 늘어나 있는 이런 형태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렇다고 해서 뭐 이제 소득이 늘어난다, 뭐 예를 들어서 경기가 엄청 좋아져가지고 지금 우리가 벌어들이는 소득 대비해서 갑자기 뭐 엄청난 소득을 축적할 수 있고 부를 축적할 수 있는 구조라면 상황이 개선될 수 있겠지만 지금 그런 상황도 아니다 보니까 총선 이후에는 어떻게 보면 여지껏 이연시켰던 상황들이 본격화되면서 더 가격이 조정되는 그런 시장을 맞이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금리가 인하되면 뭐 바로 좀 부동산 시장에 반응이 올까요?
기본적으로 이제 부동산을 통한 부의 상승 이런 거에 대한 기대치가 높은 우리나라 사람들의 인식, 심리 이런 것들 때문에 지금 이제 가격이 조정된 상황이니까 금리가 다시 낮아지면 사람들이 더 집값이 오를 거다라는 기대감으로 참여하는 수요가 생기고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데 지금 현재 금리 상황 자체가 굉장히 이제 사람들이 한계에 있다고 볼 수 있거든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기준금리를 올려야 되는 시점에도 금리를 급격하게 올리지 않고 일부만 올린 형태고, 한미 기준금리 역전차를 2%포인트를 계속 유지할 정도로 어떻게 보면 금리를 최대한 올리지 않는 조치를 했습니다. 거기에 또 금융권에는 상생금융이라는 그런 어조로 사람들이 금리에 대한 부담감을 많이 느끼니까 은행권들이 마진을 줄여서라도 좀 금리를 낮게 적용해줘라. 또는 이제 정책적으로 낮은 금리를 정부가 부담할 테니까, 차액은 부담할 테니까 낮은 금리를 제공해줘라. 이런 형태로 금리를 유지해줬음에도 연체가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에요. 즉 금리가 높은 상황을 견디지 못하는 거는 팩트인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금리가 떨어지기를 기대하면서 지금 연장을 하고 있는데, 이번에 이제 파월 의장이 얘기를 했죠. 그 미국의 어떤 경제의 견고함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세 차례 금리를 내릴 수도 있다라는 거는 전망에 불과하지 예정된 것이 아니다라는 이야기를 했어요. 그만큼 지금 기준금리를 끌고 가는 데 있어서 어떻게 보면 세계의 기준금리의 표본이 될 수 있는, 기준이 될 수 있는 미국에서 이제 이 금리를 바라보는 모습이 지금의 상황이 충분히 감당 가능하다 이렇게 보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금리 인하를 이제 기대했던 분들은 한 6개월만 버티면 되겠지, 1년만 버티면 되겠지 이렇게 생각을 했었지만 이제 그렇지 않은 상황이라는 거죠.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한 개의 부채 상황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면 한 개의 부채 상황이라는 거는 이걸 견디지 못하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그 얘기는 그만큼의 부실이 쌓일 수 있다는 걸 뜻해요. 그러면 금융권에서는 건전성을 유지해야 되는, 기본적으로 유지해야 되는 게 있기 때문에 그러면 잘 못 갚는 사람들한테는 돈을 덜 빌려주고 아니면 좀 높은 금리를 적용을 해서 좀 대출의 규모를 축소시킬 수 있게 강제적으로 이렇게 유도를 하고, 오히려 잘 갚을 수 있는 사람들한테는 더 많이 빌려주는, 손해를 보더라도 많이 빌려주는 이런 형태로 영업을 하고 운영을 하고 있거든요. 이 얘기는 기업이나 가계에 이제 대출을 많이 해주고 있는데 이 구조적으로 조금 더 신용도가 낮은 가계에 대한 대출은 조금 더 빡빡해질 수 있는 이렇게 가고 있는 거기 때문에 그 얘기는 금리가 내린다는 걸 기대하기는 좀 어려운 시장이다. 그래서 금리 인하를 이제 기대하면서 다시 이제 집값이 오를 거고 뭐 다시 뭐 수요가 살아날 거고 이렇게 보는 게 현실적으로는 단기에 벌어질 상황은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영끌족들이 이제 최근에는 막 팔다가 이제 올라갈 것 같으니까 버티는 쪽으로 이제 전환을 하신 분들이 좀 계신 것 같아요. 이런 영끌족 분들한테 팔라고 해주시고 싶으신지 버티라고 해주시고 싶으신지 궁금합니다.
이제 영끌을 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영끌이라는 게 초저금리 상황에서 본인이 감당할 수 있는 최대치의 대출을 활용한 형태가 우리가 영끌이라고 하잖아요. 그러면 이 얘기는 그 상황에서 금리 조건이 조금만 달라지더라도 굉장히 견디기 힘든 그런 사람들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이게 현실적으로 버티려고 한다고 해서 자기가 어차피 돈이 생겨야 그 버틸 수가 있는 거고, 안 되는 경우는 이제 대부분 이제 급매로 처분을 하거나 아니면 이제 경매를 통해서 강제적인 형태의 처분 절차 이렇게 가고 있는 거거든요. 지금 이제 뭐 버티겠다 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 있을 수 있어요, 주변에. 그렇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기가 투여한 금액을 오롯이 보존받지 않는 형태에서는 그 자산을 지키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상황이 조금 지나면 좋아질 거다라고 다 버티기를 원하죠. 그렇지만 현실적으로 그게 안 되기 때문에 못 버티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도 뭐 팔아라 뭐 아니면 유지해라 이런 말씀을 드리기가 어려운 게 본인이 감당할 수 있으면 버틸 수 있는 거죠. 버틴다는 거는 내가 이 빚을 감당하고 이게 막연히 앞으로 미래에 내가 이 손실, 내가 지금 부담한 비용을 다 보존받고 또 내가 투여한 자금을 다 보존받고 거기에 추가적인 이익이 생길 수 있다라는 믿음하에 본인이 감당할 수 있는 수준이면 버티는 거겠죠. 하지만 대부분 그렇지 못한 상황이고, 그렇다면 시장에 경쟁적으로 매물을 내놨을 때 조금이라도 빨리 먼저 파는 사람들이 그만큼 손실을 좀 덜 볼 수 있는 구조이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개인적인 판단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코픽스 금리가 좀 내려가고 있긴 한데 영끌족한테는 당연히 부담일 수밖에 없는 상황인 것 같아요. 변동금리랑 고정금리 중에 이제 고민하는 분들이 계신데 어떤 조언을 해주시고 싶으신지.
이 부분도 이제 은행에서 이제 건전성 관리의 측면에서 지금 이제 가계 같은 경우는 가산금리를 조정함으로써 고정금리 3%로 뭐 5년 정도 유지하는 조건 이렇게 빌렸었는데 이제 만기가 돼서 다시 연장하는 시점이 됐을 때 6%대의 금리를 제시받았다, 이런 기사가 나왔었잖아요. 그만큼 기준금리의 변동, 또 코픽스의 낮아짐 뭐 이런 거를 통해서 조달금리가 좀 떨어지면 적용받는 금리가 내려갈 수 있는 구조여야 하는데, 실질적으로는 이 가계에 대한 신용도, 가계가 정말 갚아낼 수 있는 거에 대한 그 부담감이 있기 때문에 가산금리를 높이는 형태로 가고 있는 거고, 적용금리가 그래서 체감하는 금리 이제 인하 폭보다는 좀 높게 나타나는 이런 형태거든요. 근데 뭐 어쩔 수, 당연한 거잖아요. 제가 이제 은행권과도 일을 많이 하는데 보면 정말 우량한 기업들, 매출도 좋고 계속 건전성 유지하고 있는 기업들 같은 경우는 모든 은행권에서 서로 대출해 주려고 해요. 그러면서 은행에서 손해 보면서 역마진의 형태로 금리를 제시를 하고, 뭐 3%대는 아니지만 4%대 뭐 이 정도 3% 후반, 뭐 정말 신용이 좋은 회사 같은 경우는 이렇게 제안을 하면서 그 고객을 유치하려고 하고 그들을 통해서 건전성을 좀 확보하려고 하는 형태. 그리고 가계 같은 경우는 오히려 이제 높은 금리를 적용해서 좀 못 갚고 버티지 못하는 사람은 이제 딴 데로 가라, 뭐 약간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면 이제 실질적인 이제 소비자 입장에서는 그러면 어떤 금리를 선택을 해야 되느냐. 이제 조건이 전부 다 달라요. 사실 이게 뭐 3년 고정으로 해가지고 플러스 알파 뭐 이렇게 가는 경우도 있고, 뭐 고정금리라고 하더라도 변동금리 같은 경우는 뭐 6개월에 한 번씩 변동되는 형태 뭐 이런 식으로 적용받기 때문에 그 상황에 맞춰서 좀 낮은 금리를 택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강남 집값은 아무리 떨어져도 이제 덜 떨어지는 것처럼 느껴지니까 강남 불패라는 이야기가 계속 나오는 것 같은데 강남 불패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러니까 부동산은 결국은 입지고 어떤 지역에 대한 선호도가 계속해서 유지되는 한 그 지역의 수요가, 절대적인 수요가 줄어들더라도 그 지역 자체에 대한 수요는 크게 줄어들지 않는다라는 믿음, 이런 게 사실은 어떻게 보면 선별적으로 봤을 때 똘똘한 한 채, 또 그런 것들 우리나라 사람들의 보편적인 인식이 이제 강남이니까 그런 것 때문에 강남불패 신화가 있는 건데, 결국은 강남이라 하더라도 강남을 수요할 사람들이 어떻게 보면 감당할 수 있는 수준의 가격대가 유지될 수밖에 없어요. 뭐 불패다 아니다 뭐 그런, 저는 이제 그런 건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과거에 이제 가격이 하락하는 시점에 봤을 때 버블 세븐의 포함됐던 지역이 바로 사람들이 말하는 똘똘한 한 채, 이 지역들이 다 포함이 됐었거든요. 그만큼 어떤 기대치가 높기 때문에 현실적인 수준보다 과도하게 overshooting 되는 경우가 생기고 그런 것이 강남에 집중될 수 있고, 그래서 강남의 가격이 정상적인 과정으로 갈 때는 더 큰 폭의 하락을 보일 수도 있고, 오히려 실수요자들이 많이 있는 지역들, 저가의 주택 수요가 꾸준한 지역들 같은 경우는 아무리 시장이 안 좋아도 또 떨어지는 폭이 제한적으로 뭐 최저 수준이라고 할 수 있는 이 수준을 유지할 수 있는 뭐 이런 형태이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는 강남 불패 뭐 이런 거 없다고 생각합니다. 투자 시기에 따라서 손해를 더 많이 볼 수도 있는 거고 그거는 차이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무주택자분들은 언제 그럼 집을 마련하면 좋을까요? 참 어려운 <laughs> 질문이에요, 이게 사실.
이런 질문을 <laughs> 네, 이런 질문을 정말 많이 받는데 결국은 제가 항상 드리고 싶은 말씀은 정말 이렇게 주변에서 아무도 관심 안 가질 때가 가장 좋은 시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지금도 부동산 시장이 다시 좋아지지 않을까 이런 기대감을 가지고 시장을 바라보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만큼 기대 이익이 많이 반영되어 있는 그런 가격 수준을 유지하고 있는 거거든요.
음. 음.
실질적으로 시장에서 수요가 뒷받침되지 않고 있음에도 호가는 높은 이유, 그만큼 높은 값을 받을 수 있을 거다라는 사람들, 시장에 대한 기대감이 반영된 시장이기 때문에 이게 이제 참여를 해서 내가 이 가격에 사고 이 가격을 계속 유지할 수 있는 구조라든가 아니면 이게 다시 반등할 수 있는 그런 시장 상황이라든가 이런 거라면 모르겠지만 그러기에는 여러 가지 현실적으로 지금 어려운 상황이다 보니까 조금은 더 관망을 하셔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음. 어.
근데 지역적으로 차이가 많기 때문에 지역적으로 어떤 초급매 뭐 이런 경우에 과거의 가격과 비교를 해서 적정 수준의 가격으로 좀 떨어졌다고 생각되는 경우는 뭐 참여할 수도 있겠죠.
음.
감당할 수 있는 레버리지를 활용하는 형태에서.
음.
그래서 시기의 적기라는 거는 결국은 이제 개인이 처한 상황, 그리고 본인이 관심 있는 지역의 어떤 가격 동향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보고 판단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음. 음.
결국은 우리가 파티를 즐길 때는 굉장히 즐겁잖아요.
음.
비용을 생각을 안 합니다.
음.
근데 지금은 이제 비용을 지불해야 되는 시점이 왔고 이제 대가를 치러야 되는 시기가 왔기 때문에 누군가는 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네. 네. 음.
지금 이금융권 같은 경우는 거의 뭐 대출의 문을 닫았다고 볼 수 있을 정도로 대출을 많이 안 하고 있거든요.
음.
그만큼 사람들이 어떻게 보면 자금을 끌어들일 수 있는 조건이 과거보다 굉장히 안 좋아지고 있다.
음.